샤오미 Mijia 리얼 골전도 스포츠 헤드폰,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호환, 핸즈프리 헤드셋, 마이크 포함, 달리기용 사천오백이십삼 원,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샤오미 Mijia 리얼 골전도 스포츠 헤드폰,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호환, 핸즈프리 헤드셋, 마이크 포함, 달리기용 사천오백이십삼 원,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샤오미 Mijia 리얼 골전도 스포츠 헤드폰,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호환, 핸즈프리 헤드셋, 마이크 포함, 달리기용 사천오백이십삼 원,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샤오미 Mijia 리얼 골전도 스포츠 헤드폰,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호환, 핸즈프리 헤드셋, 마이크 포함, 달리기용 사천오백이십삼 원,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샤오미 Mijia 리얼 골전도 스포츠 헤드폰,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 호환, 핸즈프리 헤드셋, 마이크 포함, 달리기용 사천오백이십삼 원, 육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